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행.
오늘 콘, 네, 건혜.
<laughs> 아, 오늘 매달 둘째 주 수요일 날 부산 연탄은행 도시락 봉사 활동하는 날이거든요.
오늘 무슨 일로 아침 일찍 모이셨나요? 네.
그래 나눔도 하고 하려고 챙기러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나 지금 안 온다고 전화했는데 내 빨간 것도 없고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몇 가지 반찬 준비하세요?
세네 가지 정도.
세네 가지 정도.
예, 예, 예. 지금 고기, 또 소고기, 불고기 볶고 있고, 감자조림하고 있고.
이게 봉사로 오시면서 특별히 기억에 남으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네. 네. 이렇게 많으신 할머니께서 드시고 나가시면서 구십 도로 인사를 하시면서 잘 먹었다고 고맙다고 인사하고 가실 때 정말 뿌듯하고 기분 좋아요.
네. 네.
임영웅 내년에 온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반갑습니다.
예, 부산 연탄은행 소개 좀 부탁하겠습니다.
부산 연탄은행은 이천사 년도에 설립됐고요. 부산 전역에 연탄 한 장이 없어가지고 그 추위에 떨고 계신 분들한테 우리 부산 시민들이 또 기업이나 단체가 어, 따뜻한 연탄이 되자 그 운동을 통해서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부산 스터디 하우스와 봉사 인연은 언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예. 어, 코로나 시작된 한 삼 년 전부터 여기 오셨고요. 다음에 이제 연탄은행이 그때 많이 힘들었거든요.
네.
그때 우리 영웅시대 부산 스터디 하우스에서 오셔가지고 헌신적으로 봉사도 해주시고 후원도 보내주셔가지고 뭐 그때 연탄은행이 살았죠, 뭐. 예.
봉사활동에 참여를 못하더라도 개인적으로 기부에 동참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기부 방법에 대해서 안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 검색 엔진에서 이제 부산 연탄은행을 검색해 주시면은 홈페이지에 봉사활동과 후원에 대한 이제 자세한 안내가 되어 있고요. 다음에 연탄은행에서는 연탄으로 시작해가지고 또 밥상 공동체, 또 청소년 사역 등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관심을 보내주시면은 부산 연탄을 통해 가지고 부산 전역에 따스한 사랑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부산 연탄은행 여기 밥상공동체 밥상나눔 담당자인 윤혜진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네. 부산 스터디 하우스에서 봉사 오는 날 특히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하시나요?
어, 네, 좋아하십니다.
음,
여기 오시면 다 요리부터 다 이제 순수 이제 식- 식사 준비까지 다 해주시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워낙 요리 솜씨가 좋으시다 보니까 이제 맛있게 요리해서 드리면 엄청 좋아하십니다.
네, 네. 특히 요즘 코로나 이후 경기가 어려워서 기부 모금도 예년보다는 조금 부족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약간 애로사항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물가가 너무 올라가지고 아무래도 식재료비가 네, 거의 두 배 정도 오르는 경우도 많고요.
음. 아, 네. 네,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운영비가 조금 네, 부담이 될 때가 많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많은 관심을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배식하실 때 특별히 많이 드리는 손님들은 따로 있나요?
아니, 이제 요구하시는 것들.
네. 아, 그래요?
예, 식사량이 이제 연세가 있다가 보니까 자기가 필요하면 저희들한테 말을 해요.
아, 네, 네.
그리고 저희들이 배식을 하면서 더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들한테 말해라 그러거든요.
어, 네. 봉사활동 하시면서 나름대로 만족감이나 뿌듯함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어느 때, 어느 때 그러세요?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하고 투표를 하고 이런 거 다 하다가 한 번씩 정기적으로 예, 봉사를 하더라고요.
네. 네.
거기에서 저는 더 만족감을 느끼고 예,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하고 계시는 작업은 무슨 작업인가요?
요거는 도시락이 열네 개가 따로 나가는 게 있어요.
예.
이제 거동이 불편하신 분, 그런 분한테 이제 집집마다 이래 다니면서 열네 개가 따로 나가는 게 그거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네. 지금 마시고 계시는 반찬 이름이 뭡니까?
세발나물 무침요.
어, 이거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반찬인가 봐요.
예, 고기하고 잘 드신답니다.
아, 네. 맛은 자신 있으십니까?
네.
<laughs>
얘가 바닷가에 있는 거라서 원래 조금 간이 돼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봉사하시다 보면 나름대로 뿌듯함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여기 오시는 분들이 일단 보니까 너무 고맙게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손길이 그분 한 사람 한 사람한테는 큰 도움이 된다는 게 한 끼지만 그게 큰 보람인 것 같아요.
봉사활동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는 분들이나 봉사를 하면 나는 어떤 게 좋다, 이거 조금 안내 좀 부탁할게요.
네. 네.
네.
하면 좀 힘들지만 아침 일찍 오고 이래야 되니까 힘들지만 하고 나면 기분이 좋고 건강해지는 것 같은 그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참 좋아요.
본인께서 활동하시면서 내가 임영웅 팬이 되기 정말 잘했다 라는 순간이 어느 순간이었습니까?
네. 너무 사람들이 나가면 젊어진 것 같다고 얼굴이 밝아졌다.
네. 네. 올해 몇 학년 몇 반이세요?
육 학년 구 반.
아, 제가 봤을 때 오 학년 구 반으로 보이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진짜 육 학년 구 반이세요?
네네. 육 학년 구 반.
오, 그럼 저랑 별 차이 안 나는데요. <laughs>
무슨 네, 영웅이 만나서 그래요. <laughs> 영웅이 만났어.
아, 영웅 씨를 좋아하면 얼굴이 동안으로 돌아가시나 봐요.
네. 네. 그래요. 그런 사람 굉장히 많아요.
네.
우울증, 공황장애 팬들을 그 콘서트 가서 이렇게 옆에 앉아있는 사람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어, 어, 네. 네.
이야기해보면, 들어보면 우울증, 공황장애, 어디가 아파가 교통사고 났는데 그냥 집에 그냥 꼼짝 안 하고 있다가 심지어 장애, 장애자분 있어요.
음, 음, 어.
어, 삼십 년을 외출을 안 해봤대요. 집 밖에.
아, 네, 네, 네.
근데 영웅님 노래 듣고 외출을 하고 콘서트도 보러 가고.
네. 어.
우리 영웅님 콘서트는 휠체어석이 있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래 거기 따로 있어요.
네네.
거기 가면 영웅님이 특별히 휠체어 그쪽으로 내려와요. 좌석 쪽으로. 그러면 스태프들이 가서 딱 방향을 바꿔줘가지고 영웅님 바로 보게.
어,
요렇게 앉아, 무대 보고 앉아 있잖아요. 그럼 영웅이 옆으로 와가지고 뒤로 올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스태프들이 막 빨리 쫓아와가지고 싹 방향을 다 바꿔줘가지고 그냥 다 손잡아주고 위로해주고.
어, 정말 임영웅 씨는 배려심도 남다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항상 건행 그 말이 너무너무 와닿아요.
어.
백 장이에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 오늘 봉사하시는 분들이 어디서 오시는지 아세요?
임영웅 팬들입니다.
아, 잘 아시는구나.
예.
어머님은 임영웅 좋아하세요?
무척 사랑합니다.
지금 이제 뭐 하시려고 지금 대기 중이신 거예요?
어르신들 안, 자리에 앉으시면 식사할 수 있도록 식판 들고 그냥 갖다 드리는 거.
아, 직접 갖다 드리시는구나.
예, 예, 예. 직접 다 갖다 드리고 그릇도 다 드신 거 수거해가지고 와서 이제 설거지하고.
예. 음, 어르신들이 식사하시면 대체적으로 맛에 만족하시는 편이세요?
예, 예, 예. 다들 괜찮아하세요.
네, 그러세요.
예, 예.
네. 가장 뭐 기억에 남는 어르신 계세요?
기억에 남는다기보다 그냥 몸이 불편한데 와서 한 끼 식사하시고 가시는 거 보면은 좀 마음이 안, 아프죠.
네. 어, 어, 부모님 생각도 나시고 하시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봉사하시다가 가장 보람된 순간이 있었을까요?
어르신들이 잘 먹고 간다고 인사하고 가시는 어르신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네. 네네.
그런 분 계시면은.
어, 그런 말을 들으면 또 다음에 또 하고 싶다 이런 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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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삼 년 동안 이 영웅시대에서 후원, 후원해 주시는 금액이 진짜 엄청 적지가 않습니다. 지금 오늘까지 후원해 주신 금액만 오천만 원 이제 누적이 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아무래도 요새 물가도 많이 오르고 저희 식재료 고민도 많고 식재료 이제 어떻게 좀 잘해서 맛있는 거 좀 드릴까 고민도 많은데 그런 저희 걱정을 항상 덜어주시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봉사도 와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어, 이렇게 영웅시대에 만한 분들이 저희한테는 또 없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어, 저희 연탄은행을 응원해 주시는 만큼, 그리고 저희 어머니 아버님들 건강을 좀 생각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만큼 어, 저희 어머니 아버님도 좀 응원해 주시면 너무 좋겠죠.
설거지 하시나 봐요.
네.
설거지까지 다 하시고 마무리 하시는가 봐요.
네, 설거지하고 홀 청소하고.
네. 피곤하거나 그럴 때 괜찮으세요?
아니, 여기 오면 피곤하던 것도 다 잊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예, 다 풀립니다.
봉사하고 나면 뭐가 제일 좋으세요?
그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예, 우리가 노력한 만큼 영웅님 이름이 올라가니까 예, 기분이 좋습니다.
음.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봉사하시고 영업하러 가셔야 되잖아요.
네.
안 피곤하세요?
<laughs> 어, 기억하네. 피곤해도 좋으니까, 재밌으니까.
네. 음, 재밌습니까?
예.
어.
근데 어디서 모르는 힘이 나요.
네. 아, 그렇습니까?
평상시하고 틀리게.
어, 봉사를 하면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할머니들하고 이렇게 있는 것도 좋고, 요, 음식 만드는 것도 재밌고, 다 재밌어요.
네. 네.
그리고 영웅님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어, 이름을 빛내잖아. 그죠? 자, 식사 많이 하셔요. 네. 네.
음. 지금 찍는 바코드는 뭐 할 때 쓰시는 거예요?
여기 식사 그 등록돼 있는 거 있는 분들, 예, 여기 교회에서 이렇게 목사님 해놓으신 거, 예, 예.
네. 네. 아, 거기에 등록돼 있는 분들 확인차 바코드 하시는구나.
네네네. 네, 누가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 확인이 되니까.
바코드가 없으면?
혹시 안 오시면 또 이제 살피러 가야 되잖아요.
아, 아, 그렇구나.
빠지셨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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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구나.
그런 거 개념들.
네.
어르신 오세요.
자, 감사.
맞아? 네. 조심해서 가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예.
아니, 아까 박카스를 선물하고 하시던데 선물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저는 영웅시대 너무 좋아합니다.
아, 영웅시대 좋아하세요?
영웅 열렬한 팬이고 너무 고맙다며 봉사정신이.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했습니다. 예.
어머니, 다음에 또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네. 지금 제가 보여드린 표 안내 좀 부탁합니다.
어, 이제 저희가 이번에 어, 연탄은행이 저희 부산 연탄은행 이십 주년을 좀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기념으로 해서 지금 다음 주 수요일 이십 일부터 이제 공연을 시작하게 될 건데요. 뭐 연탄에 대한 뭐 추억도 있으신 분들 같이 공감하고 이렇게 같이 볼 수 있는 좋은 지금 공연을 준비했거든요. 이제 다음 주 수요일부터 이제 내년 말까지, 내년 일월 말까지 저희가 많이 하, 공연을 하니까 많은 관심 좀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봉사 마무리 하셨는데 오늘 봉사하신 소감 한마디 부탁해요.
네. 네, 뿌듯하죠. 어머니 아버지들이 맛있게 드시고 가시니까 뿌듯해요.
네.
그 힘이 하나도 안 들고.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 밥 차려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잘 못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시야가 없다든가 그냥 거동이 불편하셔서 그렇게 오셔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여기서 도시락 몇 개 또 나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 밥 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몸, 몸이 피곤하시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아우, 전혀.
컨디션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예.
저는 부산 영웅시대 스터디하우스에 있는 김설렘입니다.
예. 이 부산 스터디 하우스에 나오면 무엇을 배울 수 있나요?
네. 아, 첫째는 뭐 공카에 가입 안 하신 분들, 예, 가입 도와드리고요.
예.
예, 그런 게 있고, 그 스밍, 스트리밍, 예, 고 가입하는 거랑, 뭐 임영웅 가수를 응원하는 투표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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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투표 같은 거를, 예, 가르쳐 드립니다.
예. 오면 다 배울 수 있나요?
예, 다 배울 수 있어요.
예. 그럼 여기 부산 스터디 하우스에 나오시면서 제일 좋은 점이 무엇일까요?
제일 좋은 점이 일단 행복하다는 거.
음. 음.
그러니까 이제까지 뭐 육십오 년 동안 살면서, 예, 행복감을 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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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애들도 그렇고 뭐 그런 행복감이 있지만은 그보다 더 큰 행복감이 있어요.
예. 예. 예.
음, 일단은 우리가 가수와 팬으로서 만났으니까, 어, 우리 가수는 노래를 하는 동안 이제 건강하고 행복하게, 우리는 덕질을 하는 동안, 네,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 집이 임영웅 박물관이라는 얘기가 있던데, 예, 구멍가게.
예. 구멍가게. 예, 구멍가게. 아, 누추한데.
제가 청소해 드릴게요. <laughs>
네, 저는 어, 부산 영웅시대의 스터디하우스의 책임 맡아 있는 음, 미아 엄마입니다.
스터디 하우스에 참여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는 분들께 가입 안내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스터디하우스를 통해서 봉사활동이나 어떤 임영웅님의 어떤 어, 응원의 활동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면 저희한테 어, 연락을 주시면 이제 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응원하는 방법이나 그리고 또 같이 봉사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고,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으면은 저희의 어, 스터디하우스의 회원이 되시면 그 같이 활동도 하실 수 있습니다.
부산 연탄은행에 꾸준히 기부하시잖아요.
네네.
그 기부금 확보는 어떻게 준비하세요?
예, 저희가 그 회원들은 저희는 이제 회비를 받습니다. 정회원이 될 때는 이제 회비를 낸다. 근데 그 회비는 어디에 쓰이냐면은 우리 그 연탄은행에 정기적으로 저희가 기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회비가 처음에는 저희가 인원이 적어서 이제 요즘에는 이제 인원이 많아져서 저희가 회비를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많이 모여져서 거기서 이제 매달 칠십만 원을 연탄은행에 도시락 나눔 봉사를 할 때 식사비, 재료비를 칠십만 원을 매달 보내드리고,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임영웅의 생일이나 임영웅의 이제 데뷔 기념일, 그리고 특별히 이제 겨울에, 겨울에 독거노인들의 이제 연탄이 굉장히 부족한 현실이라서 기금을 일 년에 세 번을 드리고 있어요.
네, 부산 스터디 하우스의 운영자로서 봉사활동에 대한 목표나 개인적인 바람이 있을까요?
네.
네.
가 보시면 알 거예요. 저희는 이제 그 산 동네도 올라가서 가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우리 갔던 몇 명이 정말 울었어요, 그때.
어,
정말로 한 평도 안 될 정도로. 거기 어르신들이 그 안에서 어, 부엌도 거의 없듯이 해서 거기서 밥을 해 드시고 그 좁은 공간에서 어, 이제 생활을 하시는 거를 보고 정말로 우리가 좀 부끄럽게 생각됐어요. 그래서 한 사람이 하는 것보다 여러 사람이 되면은 힘이 되잖아요.
네,
된다면, 힘이 닿는다면, 작지만은 이제 몸으로도 우리가 이제 봉사를 하면서 이제 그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이제 힘을 모으면은 작은 힘이 이제 조금씩 더 큰 기쁨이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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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나 좋아하시고, 저뿐만 아니고 이제 그 임영웅이라는 가수도 본인 이름으로 기부하는 게 아니고 영웅시대 이름으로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이라는 팬으로서 좀 자부심도 느끼고, 그래서 조금 더 팬들이나 사람들이 임영웅을 좋아하는 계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특별히 봉사활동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회원분이 있으신가요?
임영웅이라는 팬이나 저희 회원들 중에서 암을 판정받으신 분이나 그리고 우울증, 뭐 공황장애, 임영웅이라는 가수의 노래를 듣고 좋아지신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래서 팬이 되신 분들이 많아요. 나이가 드는 사람이 따라다니고 이러면은 이제 저 그것을 안 좋은 눈으로 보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대부분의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되시는 분들은 자식들을 다 키우고 혼자 계신 분들도 많거든요. 혼자서 외로울 시간이 없는 거예요.
예,
임영웅의 상을 탔다 그러면은 그걸 너무 고마워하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결국은 그 응원이 임영웅이라는 가수한테 응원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자신한테 응원을 한다고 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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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 그것 때문에 자기가 자신감을 얻고 행복감을 느끼고, 그게 효과거든요.
네.
주부들이 여성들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다는 거.
음, 음, 네.
긍정적인 눈으로 이런 분들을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웅님 지금 현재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앞으로 계속 이렇게 잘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열심히 응원할게요. 그래.
영웅님 뒤에는 항상 우리 영웅시대가 있기 때문에 늘 어깨 짝 빼고 지금처럼만 쭉 건강하고 행복하게 갑시다. 화이팅! 건행!
아, <laughs> 그냥 생각만 해도 이름만 불러도 너무너무 좋은 영웅님. 지금처럼 앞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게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고요. 우리도 끝까지 끝까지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간행!
영웅님, 제가 진짜 소원이 있습니다. 진짜 가까이에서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요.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laughs> 진짜 사랑합니다. <laughs> 보고 싶어요. 건행.
어머니 이거 언제부터 이렇게 모으기 시작하셨어요? 네.
좋아하면서부터 모으기 시작해갖고 이천이십 년 후반 때, 후반에 시작을 했죠.
네. 어, 이렇게 해놓고 집에 방에 들어오시면 마음의 힐링이 되세요?
예, 어디 외출했다 갔다 오면 웅아 내 왔대. <laughs> 잘 있었나? 혼자 잘 있었나? 하고 그러죠 뭐.
아, 영웅님하고 같이 이야기하시는구나.
예. 예, 예, 예.
가장 아끼시는 애장품 있다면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처음 이게 무슨 광고할 때 나온 사진이거든요.
네. 네.
예, 그랬는데 엄청 진짜 선하게, 예, 좀 그러니까 편안한 그런 자세라 해야 되나?
네. 아,
뭐 하여튼 그래서 제가 이 사진을 좋아해요.
네. 네. 오늘 출연 감사드립니다.
예.
예.